26년 1월 1일 해돋이 보셨나요? 저희는 25년 마지막 저녁으로 야무지게 고기 구워 먹고 갑니다. 가. 엄마 계신 거제도로. 엄마 나 출발해. 기다려. 초라도 끄고 싶어 도착해서 후다닥 케이크 삽니다. 오우, 11시 너무 늦게 왔나? 엄마 new item 한번 해보고 유튜브로 광안리 카운트다운 봐줍니다. 와, 내가 30살이라니. 새해 다짐도 말하고 초도 불어줍니다. 이런저런 이야기하다 핸드폰 하다 새벽 3시 넘어 잠들고 5시에 해돋이 보러 갑니다. 해돋이 명소로 달려갑니다. 도착해서 대기하는데 첫째는 자고 둘째는 안 잡니다. 7시 10분쯤 나와보니 너무 이쁘더라고요. 둘째야, 해돋이 처음이지? 엄마 해돋이 보는 거 좋아한다. 추우니까 비벼봅니다. 비비자 비비자 따뜻하게 비비자. 26년의 첫 해는 노랗고 엄청 빛나더라고요. 제 인생 최고였습니다. 해 뜨는데 둘째는 잠들었습니다. 이 해 보신 모든 분들 대박 나실 거예요. 저는 한 입 먹을게요. 앙. 26년 첫 영상이니까 화면 톡톡. <laughs> 해돋이 보고 아침 먹습니다. 대구탕과 메기탕입니다. 아싸, 떡국 안 먹었으니까 한 살 안 먹었다. 먹고 시장 가고 마트에서 장도 보고 집 와서 점심 먹고 기분 좋게 낮잠 잤답니다. 1월 1일 알차다 알차.